그 오늘 설교 말씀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잠깐만요. 너네 왜 안 봐? 왜 엉뚱한, 어디 봐? 감히 목사 앞에 앉아가지고 성경도 안 읽고 있다니.
이거 뭐예요, 이거요?
빵! 이따가 할게. 아까부터 기다렸는데 빵을 안 먹어서 지금 왔어요. 자, 다시. 자, 제대로 읽는다 알겠습니까? 자, 골로새 삼 장 십이 절 십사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우리 밑에 있는 메시지도, 우리 메시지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한번 읽어줍시다. 자, 준비 시작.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랑의 삶을 살라고 여러분을 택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골라주신 옷 곧 긍휼과 치유와 겸손의 온유함과 자제심과
옷을 입으십시오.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고 높은 자리가 아니어도 만족하며 기분 상하는 일이 있어도 재빨리 용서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신속하고 완전하게 용서하십시오. 그 밖에 다른 무엇을 입든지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이야말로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든 기본적으로 갖춰 입어야 할 옷입니다. 사랑 없이 행하는 일이 절대로 없게 하십시오. 아멘. 자, 오늘 설교는 아주 짧아요. 자, 오늘 설교 제목이 이상한 제목을 제가 내놨습니다. 뭡니까? 우리의 쌍용. 자, 우리의 쌍용. 도대체 무슨 설교를 하려고 제목이 우리의 쌍용일까요? 자, 아, 자, 쌍용입니다. 쌍용. 쌍용 영어로 뭐죠? Double dragon, double dragon. 왼쪽 오른쪽 양, 그 용이 있습니다. 또 쌍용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자, 쌍용 그룹. 이 쌍용이라고 앞에 에스를 두 개 썼어요. 일부러. 지금은 이 그룹이 다 해체가 됐고 지금은 쌍용 자동차만 거의 남아있는 상황이죠. 자, 또 쌍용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쌍용. 그렇죠. 우리나라에는 이 쌍용이 있습니다. 기청룡, 아, 아, 예. 이청용과 기성용. 아, 어제 이청용이 있었으면 또 어떻게 될지 오늘은. 아, 어제 쌍용이 없고 어제는 외용이 있는 바람에 어제 아슬아슬하게 졌죠. 쌍용 이전에는 우리나라 축구가 뭐의 시대였죠?
양박 시대였습니다. 양박. 그때가 이제 박주영, 박지성. 그래서 양박 시대에서 쌍용 시대로 넘어왔다고 이제 그러는 거죠. 그럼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쌍용은 뭘까요? 자, 우리 교회에 필요한 쌍용은 뭐냐면요, 서용 피용입니다. 자, 이겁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서용 피용. 다시 한번요. 서용 피용. 자, 이게 우리 함께 걷는 교회에 필요한 서용 피용. 이게 우리의 쌍용이에요. 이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는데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라. 보니까 이게 또 쌍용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때까지 서론이 길었던 거예요. 자, 오늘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성경 말씀을 보니까 이 십삼 절이 핵심이죠. 우리 십삼 절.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우리 한번 같이 다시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자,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을 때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자, 여러분, 어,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하나됨을 제가 어제 우리 어른들하고 얘기할 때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교회의 하나됨. 교회의 하나됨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그 중요한 가치가 실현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게 요 쌍용인 거예요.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는 거죠. 용납이 뭡니까? 용납. 용납은 뭡니까? 쉽게, 그렇지. 정확했어. Exactly야. 받아들이는 거야. 받아들인다는 상태는 우리가 그 헌금할 때 많이 부르는 찬송가 있죠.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인다는 거는 저 사람을 고치려고 생각하기 전에 내가 저 사람 존재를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안에 죄성은 항상 저 사람의 고칠 점을 보게 합니다. 저 사람을 고쳐서 내가 받아들이려고 해요. 자녀도 그 꼴은 못 봐, 내가. 내가 저 꼴은 못 봐. 내가 딴 건 다 참아도 저거는 내가 못 봐. 이런 부분이 우리에겐 다 있어요. 우리가 다 죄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고쳐야 된다라는 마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누가 제일 심하겠어요? 목사. <laughs> 제가 제일 심한 거예요. 보면은 각 사람마다 아, 저 부분은 저 사람은 좀 고치면 좋겠고, 교회가 하나 되려면 저 사람은 좀 이걸 좀 고쳐야 되겠고 막 이런 거를 보게 되는데, 사실은 그게 제가 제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용납함이 없이 하나됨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반대로 그 사람이 나를 볼 때는 또 나한테서 고칠 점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서로 상대방을 보면서 저 사람 저것만 고치면 좋겠는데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면은 아무도 고쳐지지 않고 서로 용납함이 없으면 하나됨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용납됨과 용서됨은 사실은 두 개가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있는 거예요. 용서는 뭡니까? 용서한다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용서라는 얘기를 할 때는 뭔가 잘못을 한 다음에 일어나는 게 용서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용서해준다가 아니라 뭔가 잘못했는데 그거를 따지고 정죄하지 않고 내가 용서하겠다. 네가 못생긴 걸 용서해. 뭐 이런 말도 농담처럼 <laughs> 하잖아요. 근데 원래 그건 아닌 거잖아요. 용서는 뭔가 행위가 잘못된 행위가 있을 때 그거를 내가 용서를 한다라는 의미잖아요. 그것을 잊어버려 주겠다. 그거를 다시는 문제 삼지 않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용납이 같이 있는 거예요. 용납은 특별히 어떤 사람이 잘못된 행위를 하거나 그러지 않더라도 그 전에 내가 저 사람을 받아들이겠다는 거죠. 그 용서와 용납은 먼저 내가 결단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내가 한 몸 되게 하신 이 교회를, 이 사람들을 내가 용납하겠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떤 경험을 해야 하냐면은 내가 받아들여진다라는 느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어떤 이유로든 다른 데 가면은 이런저런 기준에 미달되기 때문에 너는 우리 멤버랑 될 수가 없어. 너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너는 우리 모임에 들어올 수가 없어. 이런 경험들을 했던 사람들이 이 교회에 오면은 내가 받아들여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너무 화려하게 지으면 안 돼요. 왜요? 안 화려한 사람들이 주눅이 들어요. 막 그 쓰레기 버리면 안 될 것 같고. 그러면 안 돼요. 너무 막 깨끗한 사람들이 있으면 아 저기는 내가 좀 끼기가, 그러면은 아직 성숙하지 못한 거예요. 오히려 교회가 좀 지저분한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상하게 저는 그 결론이. 그래서 마음 편안하게, 아 내가 여기서 받아들여지는구나. 내가 변한 게 아니라, 내가 바뀌어서가 아니라 내가 이 모습 이대로 저 모임에 들어가도 저 사람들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용납하는구나. 이 경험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도 뭐 공부를 잘해서 뭐 이쁜 짓을 해서 말을 잘 들어서 밤에 징징대지 않고 잘 자서 옆 사람을 발로 안 차서가 아니어도 밤에 엄마한테 가겠다고 떼를 써도 막 옆에서 열심히 우현기 좌상형이 코를 골아서 제가 잠을 못 잤단 말이에요. 우상형 맞는 것 같아. 맞죠? 내 옆에 상형 형제 맞았죠? 막 양쪽에서 코를 고는데 뭐 코를 골다 보니까 뭐 갑자기 어디서 막 엄마한테 갈래? 그러니까 아빠랑 있어. 막 엄마한테 갈래? 막 날. 그래서 하율아, 하율아, 하율아 어디 갔어? 사랑해. 어. 라하야, 라하 어디 갔어? 너 아직도 누워 있어? 어, 용납해, 받아들여. <laughs> 사랑해. 어, 그러니까 아니 뭐 간 정도가 아니야. 아빠가 그렇게 달래가지고 어 뭐 또 어제 종아 <laughs> 종아가 자는데 미나한테 맞으면서 잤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야 좀 이따가 엄마 되면은 맨날 <laughs> 맞으면서 자. 어 옆에서 맨날 때려 애들은. 그래도 미나는 센가? 민우한테 맞아봐.
어? 남자애들한테 맞아보면 아들 낳으면은 엄마들 뭐 맨날 자다가 막 불이 번쩍하면서 깬단 말이에요. 근데 자식이니까 사랑하고 용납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그 사람을 바꿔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기 시작하면은 끝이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는데, 그러면은 이 겨, 이거를 하기 위해서 또 중요한 게 뭐냐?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요, 뭐 하나됨, 친교 이런 얘기를 하면 꼭 자꾸 결국은 어디로 돌아가냐면 당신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경험이 있습니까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내가 정말 죄인이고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아프게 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그런 나를 바꾸려고 하시기 이전에 그냥 먼저 품어주셨다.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깊이 생각한 사람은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내가 용서받은 경험이 있으니까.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가 그렇게 용서받아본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엄격한 부모님 밑에서 자란 사람들이 자기 자녀한테도 굉장히 엄격하게 해요. 자기가 부모님한테 용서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너무 엄격하셔서 딱 이거 해야 돼. 너 이거 못하면 집에 못 들어와. 너 이거 못하면 오늘 밥 없어. 계속 이렇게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나중에 다른 사람을 품어주는 걸 잘 못해. 근데 이거를 바른 거를 그런 거를 그러니까 교정을 하더라도 받아들여진 경험들, 그걸 못했더라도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뭔가를 실수하거나 그 사람의 존재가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경험이 있어야 그 교회가 하나됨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받아들여지는 경험. 야, 나는 그냥 왔는데도 내가 사랑받는구나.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어느 어른을 만나도 아, 이 어른이 나를 사랑하는구나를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처음 온 아이든 오래된 아이든 이렇게 떠드는 아이든 이 자식아, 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사랑하면 교정이 시작돼요. 사랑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듣습니다. 제가 중고등부 아이들 이렇게 해봤잖아요. 꼰대 말을 듣나요? 선생님들 말 듣습니까? 안 들으면 안 들어요. 왜? 근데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알면 그 사람의 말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지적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품고 기도하는 게 먼저예요. 그 사람을 정말 바꾸고 싶으면 그 사람을 품고 기도하고 받아들이는 게 먼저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주의 뜻에 맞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내가 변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받아들이려는 그 과정에서 내가 변한다고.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안 드는 지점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을 교회에 보내주셨으면 나를 이제 받아들이게 하시려는, 받아들임을 경험하고 나눠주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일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 하나만 없으면 우리 교회가 하나 될 것 같으면은 내가 아직 그만큼 하나됨이 뭔지를 모르고 있는 거라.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서용피용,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는 것들이 날마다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적용한다는 게 뭡니까? 날마다 나에게 복음을 선포하라는 게 뭡니까? 일차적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그 존재다. 이거를 확실하게 깨달아서 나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는 게 복음을 나에게 적용하는 일 번이라면, 이 번은 그 누구도 용납함을 배우는 것이 복음을 적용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복음대로 사세요. 삶을, 복음을 삶으로 나타내세요. 그 도대체 복음을 삶으로 나타낸다는 게 뭡니까? 나를 존중하고 남도, 나 소중 남 존중이 복음을 내 삶에 적용하는 삶이라고요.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우리 교회에서 그 일들이 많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남북 정책 할 때 햇살 정책에, 그 햇볕 정책에 대해서 막 뭐라 그러잖아요. 무조건 퍼주기식이냐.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뭐 정치나 이런 면에서는 지혜가 필요한 부분인데, 교회에서는 원칙은 다 퍼주기가 맞는 거예요. 원칙은. 물론 그 가운데 지혜가 필요한 영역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교회의 원칙은 햇볕 정책인 거예요. 저 사람을 따끔하게 내가 야단쳐야 돼. 교회에 따끔한 소리 하는 사람도 있어야 돼. 일견 맞는 말이에요. 일견 맞는 말이에요. 그런 영역도 필요하죠. 그냥 어허 나 좋은 게 좋은 거 그 개념이 아닌 건 아시잖아요. 진리를 말하되 사랑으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저의 모토가 그거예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라. 다 좋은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바꿔야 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랑이 전제되지 않으면 그 진리가 선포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공허한 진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걷는교회 이제 일 주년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됨이 무엇인지 우리가 또 날마다 더 생각하고 그 함께 걷는 것을 계속 앞으로 또 걸어가야 되겠죠. 그러려면 우리 안에 쌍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서용피용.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고. 그래서 저는 용납이라는 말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용서라고 하면 일단 저 사람이 나한테 뭔가 큰 잘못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가 의외로 많지 않거든요. 그 근데 용서의 경우는 제가 보니까 어떤 일이 많냐면요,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이 되는 경우가 제법 많아요. 우리 교회 앞으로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애들이 싸워가지고 그 전에 어떤 그 지난번에 어제 말씀드린 대로 그 저희가 롤모델로 삼고 있는 어떤 목사님 부부를 만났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 교회가 위기가 올 때가 대부분 애들 싸움을, 그러니까 여러분 애들이 죄인입니다. 애들이 죄인이에요. 무슨 말이냐? 애들끼리 투닥거린 다음에 집에 가서 차 안에서 하는 애들 말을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 지잘한 얘기만 하고 걔가 무조건 잘못인 거야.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 화가 나가지고 엄마 싸움이 되고 아빠 싸움이 되고 그래가지고 교회가 몇 번 휘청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이 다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른이랑 똑같은 거지. 애들만 잘 믿으면 안 되고 용납해야 되는 거예요. 용납. 내 자식도 용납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내 자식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도 용납을 경험해야 돼요. 제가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제 아내, 저 아들이 민우가 의외로 섬세해요. 문을 좀 열던지, 어, 이거 너무 덥네요. 창문을 조금만 열어주시겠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민우가 굉장히 섬세해요. 그래서 의외로 이게 눈물이 많은 사나이예요. 그래서 막 하면은 현우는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는 거를 민우는 더 속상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또 조금 용납을 잘 안 해가지고 너 남자가 그래! 좀 이런 게 있어요. 아, 예시 남자가 막 완전히 상남자 같이 생겨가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또 속상할 때가 많은 거예요. 그러면 또 자기 방에 혼자가지고 <laughs> 막 이런단 말이에요. 현우는 또 안 그래. 현우는 하 막 이래 그냥 막 혼나도. 민우는 안 그래. 아내가 저한테 여보, 섬세한 감정을 가진 민우 아빠 노릇을 좀 잘해, 좀 배워야 되겠어요. 아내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제 아이를 용납. 그러니까 이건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태어나고 그런 것들을 뭐 저는 또 한편에서 남자답게 키워야 된다라는 그런 또 마음이 또 한 구석에 있으니까 일부러 그러기도 하는데, 먼저 용납을 해야 되는 거 저도 지금도 배워야 돼요. 아직도 제 자식에 대해서도. 하물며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용납을 못하겠습니까? 내 자녀도 이렇게 용납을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얼마나 서로 걸리적거리는 부분이 많겠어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럴 때 서로 용납. 아, 서용피용. 우리 교회 서용피용. 이거를 인식하고 자꾸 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라는 게 어떤 것인지를 복음을 통해서 배우고, 그러므로 이제 내가 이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겠다. 그 마음을 가져야 교회가 하나됨이 유지가 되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자란다는 거죠. 일 년 동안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 여기 그 하시는 권사님이 전화통화를 하다가, 아, 저희 이제 창립 일 주년 기념 예배라서 여기를 수련회를 왔습니다 그랬는데 보시고 이렇게 많냐고 놀라시는 거예요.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많냐고, 오십 명이나 되냐고. 그러면서 당신 교회나 뭐 이게 주변에 봤을 때 일 년 내내에서 뭐 한 가정 두 가정 그런데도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다 그 은혜고, 함께 걸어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소중하죠. 소중하죠. 여러분 서로도 너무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분위기라는 게. 그 교회의 어떤 그 분위기가 한번 이렇게 붐업이 있고 한번 이렇게 막 꺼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막 꺼지는 그런 영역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 교회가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일 년을 지금 왔어요. 서로 새로운 사람들이 등장하고 또 함께 걷고 또 뭔가 할 때 다들 솔선수범 하셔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막 미루기보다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다 마음을 먹어주시고, 그래서 제가 너무 과분하게 과분하게 일 년 동안 우리가 너무 잘 걸어왔습니다. 앞으로 걸어갈 길 더 많죠. 그리고 또 우리가 새로 만나는 형제 자매들이 또 생길 거란 말이에요. 새로운 가정, 우리 상현 형제나 광민 형제 가정이나 또 이렇게 왔고, 우리 등록할 수 있을까 없을까 고민하면서 앉아 계시는 선민 자매 집에도 못 가고 하루 자매를 등록시켜주나? <laughs> <laughs> 어, 등록할 거지? 근데 그게 뭔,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로 물어보는 현영이나. 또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지금까지 지내왔어요. 앞으로 우리가 그냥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걸을 것인가. 정말 이 길이 피차 서용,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면서 진짜 손을 잡고 가는 길. 그래서 교회 하나됨이 어떠한 것인지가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교회 하나됨은 이런 것이라고 우리가 경험을 하고 전파할 수 있고 이 좋은 곳에 와 보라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기를, 서로 용납함이 뭔지를 가정에서부터 그리고 교회에서 경험할 수 있기를, 내가 예수께 용납됐다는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내가 공동체에 받아들여졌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나를 지적하기 이전에 품어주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 이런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자꾸 생각하고 경험하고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정말 아름답게 쓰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함께 걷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함이 풍성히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복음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이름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먼저 용서하셨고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셨습니다. 나를 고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아직 우리 안에 죄성들이 너무나도 남아있어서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여졌는데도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것에는 참 인색합니다. 저 부분만 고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장점보다는 단점을 자꾸 보게 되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라는 이름으로, 진리라는 이름으로 자꾸 분리하고 나를 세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런 것들 우리 안에서 다 녹아주시고 다 녹여주셔서 우리가 진리를 말하더라도 정말 사랑으로 말하고 정말 교정하기 이전에 품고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주께 받아들여짐을 깊이 경험하고 그래서 공동체에 받아들여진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정말 하나님 이 교회 안에서 그런 용납함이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가정에서도 자녀들이 부모에게 용납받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경험하게 하시고, 또 공동체에서도 각 가정별로 특히 새로 오는 형제 자매들도 정말 어떤 무시함 없이 존중받고 받아들여지는 그 경험을 우리 교회 안에서 풍성히 하여 하나님 하나됨이 어떠한 것인지, 복음이 선포되는 교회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경험하고 보여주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일 년 동안 함께 걷는 교회 이끌어주신 주님, 먼저 반보 앞에서 우리를 이끌고 걷고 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제 나눈 대로 본질을 잃지 않고 우리가 서로 격려하면서 손을 맞잡고 걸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